할렐루야! 임바스티비의 평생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네, 임바스티비는 아시죠? 임준식 목사님의 바이블 스터디 임바스. 임바스 아직 못 봤어? <laughs> 오늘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임바스티비의 주인공 임준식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야, 정말 소개하기도 신나요. 임바스? 아직 안 봤어? 뭐 봤어? <laughs> 네.
참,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어, 오늘도 생명에 대해서 계속 이 지난주에 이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야, 이거 의미가 굉장히 깊군요.
네, 네,
네. 어, 상당히 예, 무겁게 진행이 되리라 예상했는데, 아, 정말 은혜와 감동이 계속 이어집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역시 오, 대학교에서도 강의도 하시고, 그렇죠?
예, 네,
또 뭐 교회에, 그리고 우리 한기부에 아, 대또 부흥사 아니십니까?
네,
대표장 되시고, 어, 이제 증경으로 되셨는데 오늘 생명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의 생명을 잃으면 주님의 생명을 얻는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하고 계신데요. 어떤 의미인지요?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보통 생명 얘기하면 육신의 생명을 얘기를 해요.
네.
근데 그 육신의 생명을 영어로 말하면 비오스 생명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생명은 음식물과 공기와 육체의 생명이잖아요.
아, 네. 음. 네. 아멘.
그 육체의 생명을 많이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경 생명이라는 것은 나는 부활이요, 나는 생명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안 죽는다.
네. 음. 믿는 자는 영원히 안 죽어.
그걸 조의 생명이라고 그래요.
네.
그래서 성경에서는 조의 생명을 주기 위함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목적 그러잖아요. 내가 온 목적은 생명을 주고 그 생명을 풍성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음. 오.
그러니까 그건 육체의 생명이 아니고 영적 생명이고 거듭난 생명이고 태초에 존재된 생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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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니까 내가 이 육체의 생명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면 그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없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두 가지 생명을 가질 수가 없어요.
아멘. 그렇죠.
하나를 잃었을 때 영원한 것을 얻는 것이고, 이 한 가지 이 세상 잠깐 사는 생명을 놓지 못하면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네. 아멘. 네. 음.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자기 생명을 잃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그렇군요. 음. 네. 아멘.
예.
네. 그래서 이제 주의 생명을 따르는 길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계신데요. 어, 자기를 부인하라는 말씀이죠.
네.
예, 어떤 의미입니까? 음.
그 부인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자기를 부인한다는 거잖아요.
요즘들 다 자기를 드러내려고 그러지, 이게 부, 부인하려고 하는 사람 별로 <laughs> 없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오늘날 기독교가 좀 어둡고 혼탁하다.
네. 아, 네.
왜냐하면 내가 부인할 때 그리스도를 얻어지는 거고, 나, 내가 잃어졌을 때 영원한 생명의 진리를 얻는 거거든요.
네. 아멘. 아멘.
내가 부인하지 않고 내가 잃어지지 않는 상태에서는 영원한 것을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그 생명을 얻을 수가 없어요.
아멘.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 자신을 부인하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 말씀했어요.
아멘. 예. 아멘.
그러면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말은 이것은 처음 예수님 말씀한 거지만 이제 거듭났잖아요.
네. 네. 예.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들어오죠.
네.
진리의 성령이죠.
아멘.
하나님의 영이죠.
아멘.
그래서 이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은 굉장히 깊숙한 말씀을 했던 거예요.
음. 네.
왜 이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하게 되냐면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 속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 자신을 부인해라.
아멘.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져라.
아멘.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 나를 따른다는 것은 거듭난 생명의 인도를 받는다. 그게 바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말한 대로 영의 인도를 받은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멘.
진리의 영을 따라야 된다.
예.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따라야 된다.
예.
바로 당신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아멘. 예. 그래서 주님의 생명을 사람의 생명으로 잘못 생각하지 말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계신데요. 야, 이건 베드로를 책망하는 그런 내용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 속에 사도들이 열두 명 있었잖아요.
네.
근데 그들이 바로 자기 앞에 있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나타나신 태초에 존재된 생명으로 오신 것을 못 봤어요.
아.
그러니까 사람으로 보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사람으로 보고 예수님이 행하신 그 표적을 보고, 야, 이분은 앞으로 위대한 사람, 마침 우리 이제 이스라엘을 독립해서 이분이 바로 대통령 될 겁니다.
아. 네. 음. 네.
그래서 우리도 그때 가면 한 자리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가졌던 거죠.
네. <laughs> 서로 자리 차지하려고 그랬죠. 예.
그렇습니다. 오늘날도요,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실상 잘못하면 기복적이고 이생적인 믿음으로 많이 가요.
네. 음. 아, 그렇군요.
이 믿음은 사도 바울의 말을 인용하게 되면 그건 저주받은 일이라고 그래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우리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영적인 믿음을 따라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에 대한 얘기 하잖아요.
네. 예.
죽음에 대한 얘기 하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베드로 입장에서는 깜짝 놀란 거죠.
네.
아니 무슨 말이냐고.
그렇죠.
당신 죽어버리면 우리 팔자가 어떻게 되겠냐고.
<laughs>
우리 신세가 어떻게 되겠냐고.
네.
배도 버리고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결국 안 됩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네.
그럴 수 없습니다.
네.
죽을 수 없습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단호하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음. 아멘. 음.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외로 사람 일을 생각하는구나. 어떤 면에서 베드로 입장에서는 좋은 얘기잖아요.
그렇군요. 네. 그럼요.
예수님 그럴 수 없습니다. 안 죽습니다. 우리가 뭐 죽도록 내놓지 않겠습니다.
네.
이런 얘기잖아요.
네, 네.
그 인간적으로는 참 아름다운 얘기죠.
그렇죠. 네.
그러나 예수님은 단호하게 냉정하게 육은 육이고 영은 영이고 세상 것은 세상이고 하늘의 것은 영원한 것이고 이 말씀을 던졌기 때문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아. 아멘. 네. 그렇군요. 네. 물러가라!
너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 일을 생각하구나.
어디서 감히? 아멘. 네.
참 아마 그 얘기 했어도 베드로는 못 알아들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이 모든 삶과 죽음과 부활을 알고 나니까 이게 이제 이해가 돼서 지금은 <laughs> 무슨 말씀인지 들리지만 베드로는 그 당시는 뭔 소린가 했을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오늘날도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서 천하보다 귀한 것은 주님의 생명을 얻는 거다 말씀하고 계신 것 같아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예.
예. 지금 이런 내용은 상당히 좀 무겁고 어려운 얘기예요.
네. 그래요.
오늘 보통 우리가 신앙생활 때 병든 자가 병든 자가 고침 받았습니다.
음.
기도했더니 뭐 응답이 왔습니다.
네.
뭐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네.
기적이, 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하죠, 다. 네.
뭐 이 정도야 가볍고 또 사람들이 그런데 귀를 기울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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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너무 좋아하죠.
근데 오, 오늘 말씀 보는, 보는 것은 상당히 어렵고 힘든 얘기잖아요.
네. 네. 음.
왜?
네.
생명 얘기를 논하기 때문에. 그러나 이것이 진짜입니다.
그렇군요.
이 말씀을 알아들어야 됩니다.
아멘.
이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이 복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것이 진짜고 당신의 인생은 망하지 않다.
알아야 됩니다. 네.
이 말씀이잖아요.
아멘.
우리 목사님 생각해 보십시오.
네.
천하를 얻고도 내가 목숨을 잃어버리면
음.
아무 소용없죠.
무엇이 유익할? 아무 소용없죠.
그러면
아니, 대한민국을 내 이름으로 등기해 줬어요. 등기를 받고 그 다음날 죽었어요.
네. 네.
뭐가 유익하겠어요? 아무 소용없죠.
빨리 처분해야죠.
그런, 그렇죠.
<laughs> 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더 깊이 있는 얘기가 뭐냐면, 천하를 얻고 목숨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을 얻겠느냐.
네. 네.
이 말은 정말 천하보다 귀하고 영원한 그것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영원히 안 죽는 바로 그 생명을 일컬어서 천하보다 귀한 것이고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바꿀 수가 없는 생명입니다.
네. 네. 아멘.
오늘 우리가 그 생명 얻었다.
네. 할렐루야.
이 말은 당신은 최고의 인생에 성공한 사람이다.
네. 우와.
최고로 당신은 출세한 사람이다. 그 생명 얻었으니까.
아멘. 그럼.
그 생명 얻지 못하고 생명을 잃어버리면 그 무엇이 유익하겠어요?
네. 네. 아유.
아무 소용없죠.
네.
그리고 사람이란 것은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졌지만 반드시 후에는 뭐가 있어요?
네. 정한 이치죠. 네.
시, 그렇습니다.
심판. 네.
예, 잘 아시구만요.
아우, 두려워요.
그 심판이라는 것은요, 둘째 사망 불못입니다.
<laughs> 그렇군요.
그 불못을 가기 위해서 이 세상에 급급하게 영원한 것을 잃어버리고 산다.
네.
그것처럼 우매하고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는 영원한 예수 안에 생명 얻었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아멘. 아멘.
축복입니다.
아멘. 오늘 여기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은 바로 진정한 축복의 주인공이요, 영원한 생명의 주인공이십니다. 다음 계속해서 다음 임바스티비에서 임준식 목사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샬롬.